태국 깜팽펫에서 가성비 좋은 숙소 베스트 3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나바랏 헤리티지 호텔입니다. 주변에는 신선한 농산물과 현지 음식을 판매하는 시장들이 있어 현지 분위기를 느끼기에 좋습니다. 피트니스룸도 갖추고 있어 운동도 가능하죠. 조식은 단품 메뉴로 제공되는데 특히 보라색 코코넛 디저트가 인기 메뉴입니다. 객실은 깔끔하고 쾌적하며 1박 기준 63,000원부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소다 리조트입니다. 도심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으며 병원과 시장이 가깝고 전용 주차장도 갖추고 있습니다. 42개의 객실 모두 에어컨과 냉장고, LCD TV를 갖추고 있으며 레인폴 샤워기가 설치된 욕실도 특징입니다. 매일 아침 6시 30분부터 10시까지 현지식 조식이 무료로 제공되며 1박 기준 25,000원대로 매우 합리적인 가격을 자랑합니다. 세 번째, 테크노 리버뷰 리조트입니다. 매핑강이 바로 앞에 있어 아름다운 강변 전망을 자랑합니다. 70개의 에어컨 완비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디지털 TV와 무료 생수도 제공됩니다. 특히 발코니에서 보이는 아침 풍경이 일품이라고 하네요. 바비큐 그릴과 피크닉 공간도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 좋습니다. 1박 기준 26,000원대로 저렴한 가격에 강변 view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각 숙소의 실시간 가격 정보와 예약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